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솔로몬 119 소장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 그러니까 2, 3일 전에 조간신문에 나와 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또 잘 모르고 있고 또 궁금하신 분도 많고 이래서 제가 설명 없이 설명을 하면 또 뭐 편파주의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해서 설명을 하지 않고 제가 표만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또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또 여기에 화면에 나와 있는 내용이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보기란을 더 보고 싶으신 분은 더보기란을 클릭해서 한번 보시면 지난 22대 총선 투표가 어떻게 진행이 되어 있으며 아, 이렇게 되었구나라는 것을 아주 이해하는 데 좋겠습니다. 물론 조간신문을 보신 분들은 이미 보셨기 때문에 안 보셔도 상관없고, 못 보신 분들은 이 경향신문에 나온 이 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저는 설명을 붙이면은 또 오해가 있을 수 있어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않고 표만 보여드리고 또 상세 설명도 신문에 나온 그대로 일단 여기서 붙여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 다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이제 제 정규 방송은 아니고 막간으로 여러분께 참고사항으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그렇게 이해하시고 잘 보시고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선거라는 것은 비밀을 제1주의로 하기 때문에 정말 철저하게 합니다. 저도 공직생활 때 이 선거 투개표 요원으로서 뭐 한 20여 차례 참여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저는 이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 보신 분들은 잘 몰라요. 그래서 표가 이 신문에 나온, 조간신문에 나온 이 표가 너무나 상세하고 이해하기 쉽게 나와 있어서 여러분께 안내하는 것이니까 참고하시고 그걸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내용은 설명은 덧붙이지 않겠습니다. 그 대신 더보기란에 상세 설명으로 발음하겠습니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방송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이렇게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는 다시 본연의 자세로 돌아와서 국가유공자에 대한 참고된 내용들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내용을 찾아서 계속 방송에 나가겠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